안녕하세요, 홍 차장님.
네, 아니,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현장은 어디인가요?
여기는 용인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 또 주원통운 차주님도 계시고 해갖고 요거를 보이게끔 일부러 여기서 지금 찍고 있는데, 어, 여기가 어디죠?
네.
어떤 쪽으로 납품하는 데죠?
어, 저희 이번에요, 어린이집 배송, 네, 증차분이 나왔고, 어, 또 마침 저희 차주님께서 일하고 계신 현장을 저희 같이 찍어보려고 해요. 홍 차장님과 김나연 팀장이 항상 물류센터에 와서 어, 피킹 작업을 하고 저희가 배송까지 나갔는데, 오늘은 세세하게 어떻게 상차 피킹 작업이 이루어지는지를 세세하게 보여드릴 거고요. 현재 차주님 지금 오셔가지고 차를 주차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숫자 보이시는데요. 어, 한번 이렇게 고정 코스를 맡으시면 이 이십 번만 사용하시면 되고, 새로 오신 차주님이 오시게 된다면 또 다른.
뭐 십구 번이든 십팔 번이든 해가지고 전용으로 그것만 단독으로 쓰이기 때문에 뭐 이게 뭐 차가 있어갖고 물건을 못 싣거나 이럴 일이 전혀 없어요.
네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고정적인 코스로 고정적인 자리에 가서 내가 물건을 싣고 배송을 나가시면 되는 거겠죠. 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홍 차장님과 김나연 팀장님이 함께 들어가서 그러면
내부를 한번 또 찍어볼 테니까 조금 이따가 보시죠.
네, 이따 만나요. 지금 다들 열심히 분류 작업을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홍 차장님, 그러면 물건이 지금 우선 여기에 다 모여져 있는 거고, 여기 보면 바...
네네. 그렇죠. 물건이 일로 오면은 여기에 맞는 데를 갖다가 놓기만 하면 돼요.
어, 그럼 거기 한번 바코드 볼까요?
보시면 선제 급식이라고 써 있죠.
네. 네네네네.
선제를 찾아서 놓으면 됩니다. 선제를 한번 찾아볼게요. 선제가 여기도 선제니까 두 개.
한번, 네. 네, 한번 알려주세요.
여기 있네, 선제. 보시면 선제가 여기도 있네.
네.
선제가 이렇게 써 있어요, 선제라고.
아, 네네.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그냥.
아,
배치. 배치로 가면 되죠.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배치가 어디 있어요? 배치를 보면은 배치 여기 있네요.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아, 네네네. 그러면 물건을 분류하는 작업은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본인이 하시면 되는 거고, 네.
그렇죠. 여기서는 분류라기보다는 그냥 써 있는 데만 갖다 놓으면 되니까 뭐 한글만 읽을 줄 알면 되죠.
네. 너, 네, 빠르게 하셔서 그러면 다 나올 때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상차하고 피킹하는데 좀 시간이 그래도 조금 걸리겠네요.
어, 물건을 솔직히 이게 분류를, 분류 작업이 글자만 써 있으니까 갖다만 놓는 거니까 이건 솔직히 시간이 얼마 안 걸려요. 근데 물건이 빨리 나오면
음. 저희 차주님께서 이 작업 작업을 다 하시고 차에 실는 작업까지 저희가 보고, 네.
네네. 그렇죠. 도크를 보시면 십구 번 써 있잖아요.
네네네.
이거는 일로만 나가고, 여기 있는 거는 이십 번으로만 나가고.
네. 네네네. 이거, 이 작업을 저희가 끝까지, 네, 끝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 물건 오네요, 또 뒤에.
네, 그러면 지금 물건 다 분류되어 있는 거죠?
네. 예, 분류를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게 상자가 있어요, 이렇게.
네.
상자가 있으면은 물건을 이렇게 실으시면 돼요, 그냥.
네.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하시면 끝이에요.
네. 그렇게 해서 구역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차에다가, 예, 상차만 하면 돼요.
아, 상차하면 되고요.
예, 예.
그러면 생각보다 피킹 작업이 수월하시고 상차하는 것도 수월하시고 깔끔하게.
네, 이런 식으로 박스가 오면은, 그리고 이거 한번 보세요.
네.
이게 조립을, 조립을 하는 게 아니고, 보시면 펼쳐서 이게 끝이에요.
음.
펼치기만 하면 돼요. 잠깐 이렇게.
음.
이게 굉장히 쉬우니까.
그럼 뭐 무게가 많이 나가거나 그렇진 않아 보이네요. 제가 본 지금
아, 무게는 많은, 무게가, 무게가 좀 있는 것도 있죠.
네, 어떤 거?
가볍기만 한 건 아니고, 무게가 있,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어느 정도는.
아, 그래요?
예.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야채들 말 그대로 어린이집 배송이라고 하면 뭔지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린이집에 아이들이 먹는 뭐 음식 재료들이라고 보면 되는 거겠네요.
이런 식자재예요, 일반적인. 그렇죠. 신선한, 예. 지금 여기가 온도가 굉장히 추운데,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예.
네, 엄청 추워요. 네, 네, 네. 아, 그러네요. 어, 제가 본 말 그대로 물류센터 현장 중에서는 되게 깔끔한 것 같고 분류 작업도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은 것 같고요.
그렇죠. 보시면 알겠지만 식자재를 취급하는 데기 때문에 지저분하거나 더러울 수가 없어요.
네네네. 네, 그런 것 같고.
저도 지금 보시면 맨손으로 했는데, 예.
네, 막, 어, 나이 드신 분이건 바로바로 보시고 그냥 갔다가 내 것만 물건만 챙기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요.
그렇죠. 한 칸만 여기 보시면 적혀 있어요.
네네네.
전표도 이렇게 있고.
네네네. 그래서 확인해서, 확인해서 마무리는 본인의 차에다가, 자, 문을 열고, 그렇죠?
갖다만 놓으면 돼요. 예, 이렇게. 문을 열고 상차.
하고, 그 다음에 배송을 출발하시면 되는 거네요.
예. 문을 열고 상차를 하고 차에 타서 출발.
네, 어, 냉동, 냉, 냉동 창고에 들어도 엄청 추워요. 그런데 <laughs> 네, 엄청 춥지만 그만큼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원청이고, 또 열심히 배송을 해주시는 저희 차주님께서 잘 해주시면 어, 아이들이 네, 아주 신선한 재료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겠죠.
<laughs> 되게 추워요. 그렇죠. 건강한 아이들이, 예, 좋은 음, 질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어, 오늘도 홍 차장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번에는 또 현장을 달려가야겠죠?
아유. 다음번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한번 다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번에 배송 어떠세요?
배송, 배송 가야죠, 배송도.
네, 다음번에는 배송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예.